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천백만 운동 유튜버인 제프의 넓은 어깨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운동 팁입니다. 모두 알고 있는 것처럼 넓은 어깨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깨의 측면 삼각근을 강화해야 합니다. 어깨 측면은 전면 어깨와 일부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어깨 운동으로도 강화가 되긴 하지만 약간의 팁과 집중을 더해주면 훨씬 효과적으로 측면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측면 어깨 운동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모두가 알지만 너무나 어려운 그 운동, side lateral raise입니다. 덤벨은 가벼운 것과 무거운 것 두 종류를 준비해줍니다. 먼저 가벼운 무게의 덤벨로 시작합니다. 가벼운 무게의 덤벨은 타겟하고자 하는 어깨 측면의 신진대사를 활성시킵니다. 횟수를 많이 할수록 신진대사 활성과 측면 어깨의 자극과 데미지를 늘릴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를 할 때는 천천히 측면 어깨만을 의식적으로 계속 생각하며 운동을 진행하고 어깨를 위로 올리거나 승모근이나 몸을 사용하지 않게 완전하게 통제를 해줍니다. 영상에서 제프 트레이너는 십오 파운드, 약 칠 킬로그램의 덤벨을 사용했고 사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도 종종 사용한다고 하니 약 오 킬로그램 정도의 무게의 레터럴 레이즈로 선자극과 근육의 활성을 높여주면 좋을 듯합니다. 어깨 측면은 몸에서 팔이 중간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자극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가벼운 무게의 덤벨을 사용할 때는 측면 어깨의 자극이 풀리지 않게 팔을 다 내리지 말고 중간 지점에서 시작해서 천천히 들어 올리며 내릴 때도 천천히 중간 지점까지만 내려주면 완전히 측면만 자극이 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는 신진대사의 과부하를 걸어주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측면 어깨가 불타는 느낌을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순간까지 최대한 참고 끝까지 진행해줍니다. 다음은 무거운 덤벨입니다. 가벼운 무게로 어깨의 대사를 올려서 젖산과 수소이온 등의 화학적 물질이 어깨로 유입되면 더 효과적으로 무거운 무게로 이형 근육인 속근 근육을 강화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즉 가벼운 무게로 성장을 위한 화학적 자극을 만들고 무거운 무게로 과부하를 걸어서 근육 성장과 사이즈를 늘려줍니다. 무거운 무게로 운동할 때는 처음에 사용한 가벼운 덤벨의 세 배 정도의 무게를 사용합니다. 치팅을 사용한 레터럴 레이즈를 진행하며 들어 올릴 때 빠르게 올리고 내릴 때는 최대한 버텨서 신장성 수축이 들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일반적으로 측면 어깨 운동을 할 때는 무거운 무게를 사용하기 힘들기 때문에 근육이 완전히 늘어날 때 버텨주는 신장성 수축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무거운 무게를 사용해 치팅으로 들어올린 후 최대한 버텨주는 동작을 추가해 평소에 측면에 잘 발생하지 않는 신장성 수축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두 가지의 덤벨을 사용해서 가벼운 무게로 어깨의 화학적 활성을, 무거운 무게로 속근과 신장성 수축에 자극을 줌으로써 측면 어깨를 훨씬 빠르게 크고 넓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제프의 두 가지 덤벨을 이용한 레터럴 레이즈의 방법으로 넓은 어깨의 상체 프레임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